네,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이십이 년 이 차 경찰 시험이 이제 모두 끝이 났는데요. 사실 문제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형사법을 보니까 여러분들 시험 보실 때 굉장히 어, 힘드셨겠다, 많이 당황스러우셨겠다, 뭐 이런 생각도 많이 듭니다. 어, 형사법에 대해서 형사법이 좀 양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하시죠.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또 공부할 때 어떻게 하면 또 양을 또 줄여볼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면서 단권화를 시키시고 또 반복해서 공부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도의 실력을 갖추시면은 충분히 뭐 이제 합격하는데 그렇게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 경찰 수험가의 이제 인식인데, 최근에 이제 우리 형사법으로 지금 과목이 바뀌면서 출제 경향이 지금 어디로 갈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 일 차 시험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출제가 되었고, 혹시 여러분들 관심이 있으시는 분들도 있겠습니다만은 이제 지난번에 얼마 되지 않은 그 경찰 간부 시험도 있지 않습니까? 경찰 간부 시험도 그렇게 어렵게 출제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원만하게 공부를 하면 이제 충분히 풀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문제, 그 풀에서 이제 합격생을 추려내겠다, 뭐 이 정도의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서 우리가 좀 공부를 하는데, 이번 시험을 보니까 도대체 누가 출제를 한 것인지, 아, 누가, 누군가는 출제를 하셨겠지만, 아, 정말 이게 약간 좀 화도 좀 나기도 하고, 이 정도의 문제를 막상 풀려면은 사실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저도 좀 적지 않게 당황을 좀 했습니다만은, 어, 어찌됐든 간에 뭐 수험생이 약자이기 때문에, 예, 오늘 제가 총평을 좀 간단하게 좀 해드릴 테니까 이 부분 조금 참고하셔서 다음 시험에도 좀 이렇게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프라임법학원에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형사법으로 곧 이제 만나 뵙게 될 텐데요. 먼저 형사소송법으로 먼저 뵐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은 형법보다는 이제 형사소송법의 흐름에 대해서 조금 더 먼저 자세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자세하게는 아니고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곧 이어서 해설 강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제 형사소송법을 공부를 할 때에는 사실 조문하고 공부를 할 때는 뭐 형사소송법은 뭐 별거 없죠. 조문하고 판례, 이거 두 개 그냥 공부하면 된다, 이렇게 공부하고요. 요 조문은 최근에 지금 뭐 계속해서 최근에 나왔던 문제들이 준칙 문제, 이거 뭐 뉴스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준칙 문제가 뭐 작년, 지난번 일 차도 그렇고 그 전 시험도 그렇고 조문 문제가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전통적으로 어쨌든 간에 형법보다는 조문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조문을 잘 외우세요. 단순한 문제 이런 거는 먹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번 시험은 사실 조문 문제는 그렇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바로바로 떨어지는 문제는 과거에 기출 문제는 굉장히 많았지만 이런 문제가 별로 안 나오는 거죠. 지금 준칙, 지난번 경감 문제도 안 나왔습니다만은 단순한 조문 문제는 그렇게 출제되지는, 출제된 건 아니었다. 출제됐다고 하더라도 이제 이 부분은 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출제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사실은 사례 문제죠.
사례 문제가 제가 보니까 이게 지금 뭐 지금 뒤쪽으로 가게 되면은 특히나 이 증거 파트 문제들이요. 증거 문제 이제 네 문제 정도 나왔다고 제가 이제 분류는 했는데 증거 문제가 다 사례 문제예요. 다 사례 문제. 그러면은 단순하게 여러분 지금까지는 뭐 삼백십이 조, 삼백십삼 조, 삼백십사 조, 삼백십사 조, 십오 조는 뭐 판례이기도 하고 삼백십이 조 팔 이라든가 삼백십삼 조라든가 그러니까 삼백십육 조 요런 정도의 조문을 지금 암기해가지고 푸는 건데 조문 풀고 특별하게 여기에 맞춰지는 대표적인 사례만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엔 전혀 그러지 않았다. 특히나 이 삼백십육 조와 관련된 거는 굉장히 강조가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거는 이제 실무에서 전문 진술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전문 증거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있는 케이스 문제가 증가가 됐어요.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결국에는 시간이 문제가 되는 거죠. 시간이. 그래서 좀 이 단순하게 전문 증거 파트에서 뭐 위수증이 뭐냐, 뭐 탄핵 증거, 증거동의 뭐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찍을 수 있는 문제인데 그런 문제는 출제가 안 되고 다 케이스화 시켜가지고 전문 증거라든가 전문 증거의 요구라든가 또는 삼백십삼 조나 삼백십육 조에서 요구하고 있는 증거 능력의 인정 요건을 개별 지문마다 사례 문제를 내버린 거죠. 그러면 이건 어떻게 공부를 앞으로 하셔야 되냐면 적어도 이제 뭐 변호사 시험에서 이 차, 이 사례 시험 문제 있지 않습니까? 사례 문제를 전문으로 하는 그런, 어, 케이스 집에서 나오는 사례를 공부를 하면서 여기에서 쟁점이 되는 내용들을 따로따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공부를 하라고 지금, 어, 출제위원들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단순하게 여러분 형사소송법 지금 시간이 뭐 열두 문제, 열세 문제 나오는데 이거 가지고 지금 대체로 우리 시간 범위를 학원에서도 많이 줄여놨잖아요. 형법에 비해서. 근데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만만치가 않게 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깊게 공부를 좀 하셔야 되겠다. 이거는 이제 사실 중요하죠. 원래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기는 하지만 앞으로도 이런 경향은 유지가 될 겁니다. 이 더 쉽게 예전에 뭐 삼백십이 조 뭐 내용의 인정이냐, 뭐 적법한 절차가 있어야 되는 거냐, 어떤 거냐, 또는 삼백십사 조, 삼백십사 조는 그래도 이제 또 케이스를 내야 됩니다만 이번에는 안 나왔습니다만은 삼백십오 조에서 인정하는 게 뭐 맞냐 틀리냐 뭐 이런 문제들은 이제 누구나 다 맞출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부하실 때 좀 더 전문 증거 파트에 대해서 특히나 이 삼백십삼, 오늘 이번에 이제 삼백십삼 조가 좀 더 문제가 됐고 삼백십육 조의 문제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문 증거, 이 재전문 증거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더 각별하게 케이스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하셔야 되겠다. 이런, 어, 이런 이제 평, 이 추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사 파트가 이제 문제가 좀 많았거든요, 이번에. 수사 파트 많았는데, 사실 이 수사 파트로 제가 이제 분류를 했습니다만, 이 수사에서의 얻은, 여기에 수사에서 얻어진 증거, 요 증거가, 이 증거가 전문 증거냐, 이게 직접 증거냐.
요걸 좀 구별하라는 문제가 있는 거죠. 제가 이제 수사 파트로 지금 넣어버렸습니다만은 결국은 전문 증거의 첫 번째 파트는 뭐냐면은 이 요건도 중요하지만은 이게 전문 증거인지 아닌지가 사실 중요한 거죠. 전문 증거도 아닌데 전문 증거임을 계속해서 이제 논하게 되면은 우리가 그 사례 문제, 일반 주관식 문제를 보는 그런 시험에서도 답이 엉뚱한 데로 가버리니까 처음부터 다 날아가 버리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기본적으로 무-, 객관식에서도 문제를 묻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사에서 얻어진 증거가 전문 증거인지 전문 증거가 아닌지를 구별하는 거, 이 연습을 정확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 수사 파트에서도 최근에 뜨고 있는 압수수색 있죠. 가장 여기가 우리가 좀 어렵게 공부를 하죠. 체포라든가 구속은 조문을 좀 잘 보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으니까 그런 문제들, 앞쪽에서 나왔던 문제들은 그래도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이거는 근데 누구나 다 맞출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변별력은 없었을 것 같지만 최근 뜨고 있는 이게 무슨 증거? 예, 전자, 전자증거와 관련된 압수. 이게 뭐 조국 교수 사건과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이 최신 판례를 다 열심히 공부를 하셨을 것이기 때문에 그 내용들은 시적절하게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최신 판례를 보셨으면은 그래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출제가 됐겠지만 제가 조금 이제 수업을 하면서 좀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체포 구속할 때는 우리가 수험생들이 잘 따라오지만 사실 뭐 알더라도 압수수색이 들어가면 굉장히 어려워하거든요. 예, 내용들도 좀 잘 봐야 되고 참여권과 관련된 문제들도 그렇고 참여를 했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적법 절차를 거쳤는데도 이 나, 사후에 아, 절차 문제가 절차에 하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증거로 쓰일 수 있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들이 좀 예외적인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 판례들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세부적으로 이쪽의 판례들을 강조해서 여러분들 좀 더 학습을 좀 하셔야 되겠다. 이 추세는 지금 현재, 현재 우리 실무에서 어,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이 부분은 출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습을 좀 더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종합 문제는 여전히 이제 한 문제만 나왔습니다. 이번에 경감 문제를 보면은 경감 문제는 양이 좀 많아졌고요. 종합 문제는 어쨌든 우리는 한 문제로 지금 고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그래서 형법 문제하고 형사소송법 문제가 네, 지우고 형법 문제, 여기서는 형법과 형사소송법이 합쳐지는 문제는 누구나 다 예상을 합니다. 예상을 하는데 우리 일 차 때 어떻게 나왔냐면 그냥 일, 이, 삼, 사 중에 하나 찍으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뭐 죄가 되느냐 안 되느냐 아니면 절차에서 하자가 있느냐 없느냐 그거 하나만 찍으면 됐는데 이번에 사십 번 문제는 또 좀 난이도가 있었죠. 왜냐하면 이걸 또 뭘로 냈습니까? 개수 문제가 뭐 이번 사십 번 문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문제에서도 다 지금 개수 문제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난이도 좀 많이 올라가 있고 많이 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만은 사십 번 문제마저도 이제 뭐로 내면 개수 문제로 내버리면 이것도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종합 문제는 여러분들 겁을 많이 내지 마시고 결국은 이 앞에서 형법 문제 나왔던 거, 소송법 문제 나왔던 걸 그냥 두 개 합쳐가지고 그냥 믹스를 냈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의외로 문제는 쉽게 풀릴 수 있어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각 개별 형법에서의 사례, 소송법에서의 사례, 이 사례를 각각 개별적으로 공부할 때 좀 더 확실하게 공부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서 지금 제가 이제 번호를 좀 정확하게 모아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수사 파트가 조금 많아졌다는 거고 증거가 좀 적었습니다. 사실 뭐 이제 케이스로만 내니까 약간 뭐 적었습니다만은 이쪽에서도 중복되는 문제가 있어서 이쪽으로 넘긴 거고요. 어, 여전히 수사와 증거 파트가 정확하게 나눠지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심화가 된, 심화된 문제가 출제되고 있다. 이거는 뭐 어느 정도 앞으로도 계속 유지될 거라고 봅니다. 출제 특징만 제가 잠깐만 좀 언급하고 가겠습니다. 여기 이제 저거 요거 설명드렸고요. 단순 조문 문제가 지금 뭐 이게 그래도 이제 쉬운 문제로 출제가 됐고, 예전에는 이제 꼬는 문제들이 있었죠. 이게 꼬아가지고 뭐 있다 없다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 그런 장난은 조금 덜 친 것 같아요. 하지만 절차법이기 때문에 형사소송법은 조문을 잘 보셔야 됩니다. 언제라도 문제를 낼 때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니까 이 부분 잘 보시고요. 앞으로 이 부분 정말로 증거와 관련돼 가지고는 케이스를 좀 더 열심히 하셔야 된다. 단순하게 조문만 암기하고 피상적으로만 뭐 적법한 뭐 적실, 특판 이렇게 외운다고 그래가지고 끝나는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조금 감안하셔서 다음 시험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요. 학설 문제 나왔죠. 이게 뭐 뭐에서 나왔죠? 함정수사. 사실 저는 학설을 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그 대학에서 공부를 할 때 논문 쓰고 이럴 때 학설 쪽에 이제 총론으로 이제 저는 학위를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형법을 공부할 때 학설이 중요하다, 형사법 공부할 때 학설이 중요하다라고 많이 강조를 하고 싶은 사람이긴 하지만 사실은 실무에서 전혀 쓰질 않아요. 저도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쓰지 않고 실제 웬만한 그 국가고시에서 학설 문제를 내지는 않습니다. 더군다나 소송법은 그런 걸 내지 않아요. 그런데 이번에 뜬금없이 함정수사에서 문제를 냈죠. 이거는 이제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이게 좀 머리가 아픕니다. 사실 이제 학설 문제라고 하는 게 소송법에서는 이거 여기하고 예를 들어 자백배제 법칙 같은 거 뭐 그쪽으로 가시면 여러분 아마 교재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뭐 자백배제도 위법 위법배제설이냐 이게 뭐 몇 가지 학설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도 그런 것도 우리가 공부 안 하는데 함정수사에서 무죄설 무죄냐 공소기각이냐 이게 사실 모든 그 대학 교재에는 좀 있거든요. 있지만 우리는 그냥 결론으로 이야기하잖아요. 공소기각설이다. 공소기각이라는 게 뭐예요? 공소기각. 재판할 거리가 없다는 거잖아요. 함정 수사를 했기 때문에, 함정을 파가지고 했기 때문에 야 이거는 재판을 할 가치도 없어라고 해가지고 공소기각설을 쓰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상대설이 있단 말이에요. 무죄설. 요 무죄설은 이 위법성이 없기 때문에 가, 우리 이번에도 뭐 나왔습니다만은 여기 가벌적 위법성이 결여되어 있다. 위법성이 결여되어 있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냐. 위법성 결여되어 있으니까 이제 무죄로 가겠죠. 근데 이거는 교재 보고 이제 나중에 끝나고 나서 이제 봤을 때 이야기지 한 번도 여러분들 공부를 안 하셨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는 이제 다음에 출제는 안 되겠지만 소송법에서 학설 문제도 잘 봐라 라고 하는 지금 시그널을 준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하더라도요, 여러분 제가 생각할 때는 너무 치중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여기는 아, 요런 문제가 한번 나왔다 정도로만 생각하시고, 이번에 이런 문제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너무 오버해서 야, 형사소송법에서도 학설이 중요한 거야 이러면서 그쪽으로 넘어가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문제는 여러분 어려웠습니다. 예, 문제는 어려웠는데 제가 곧바로 이제 이어서 이제 해설 강의를 이제 찍어 올리겠습니다만은 문제는 어려웠기 때문에 형법하고 형사, 이 형사소송법에서도 한 두 문제 정도는 다 틀렸을 것 같아요. 두세 문제 정도. 근데 제가 형법 문제도 보니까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거의 한 여덟 개, 아홉 개 정도, 예, 열 개를 틀려도 뭐 다른 과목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 열 개 정도는 여러분 웬만해가지고 틀렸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열 개 그러면 좀 체감상 너무 좀 크기 때문에 제가 볼 때 한 여덟 개 정도 선에서, 예, 어느 정도 합격권이 좀 뭐 좌우되지 않을까. 물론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번 시험은 좀 만만치가 않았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시험이었어요. 이번에 어쨌든 간에. 네, 어려운 시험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자책하지는 마시고요. 이거, 이런 문제는 어렵습니다. 실제로 어렵습니다. 어려우니까 그, 거기에다가 시간 안에 푼다는 게 어렵습니다. 문제를 하나하나 놓고 보면은 해설 보고 그러면은 아, 이런 거였구나라고 여러분들 충분히 생각할 수 있지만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정말 자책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공부하셨던 거에서 조금만 플러스 알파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각각의 어, 이제 또 여러분들이 멘토가 되시는 선생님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선생님들하고 조금 더 이야기도 하시면서, 어, 수험 방향을 좀 잡아가시면 언젠가는 하늘에서, 예, 충주로 가는 티켓이 내려올 겁니다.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이번 시험 조금 어려웠으니까, 예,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예, 열심히 공부하셔서 다음 시험에는 좀 더 좋은, 예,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희 프라임 법학원에서 곧 노량진에서 만나 뵐 겁니다. 예, 그때 여러분들 강의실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